게임은 라미월드.
나는 리비아의 게롤트 위쳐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았어, 전체 알림은 thank you. 스텔라 블레이드를 일찍부터 재밌게 즐기는 분들, 뒤늦게 재밌게 즐기는 분들 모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통한 그 신나는 경험 때문에 잠도 줄여가며 게임을 플레이할 거라 생각됩니다. 저는 종종 생방을 마치고 녹화한 게임 영상을 보며 스블이 어, 게임이 재밌어서 계속하기도 하지만 비지엠이 참 좋아서 다회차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이 부를 어떻게 꾸밀까 고민하며 꾸미는 멋에 즐기기도 하고 애나의 노래가 듣고 싶어서 다시 게임을 키기도 합니다. 물론 릴리의 동의하는 바입니다. 예히! 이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게임을 키기도 하죠.
어? 이브, 와서 이것 좀 보세요.
그러다 오랜만에 위쳐 쓰리 게임을 켰는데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죠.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캐릭터 중 하나인 릴리도 리자 돌림, 위쳐에서 시리도 리자 돌림. 전에는 이 생각을 전혀 못했었는데 문득 둘의 이름이 비슷하다는 걸 깨닫게 됐죠. 많은 분들이 이미 스블 콜라보레이션으로 니케나 니어 오토마타를 희망하고 있는데 저도 좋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가능하다면 시프트업과 씨디피알이 꼭 협업해서 위쳐 시리 의상과 검 콜라보레이션 했으면 합니다. 저는 시프트업이 이런 협업은 유료로 판매하면 좋겠어요. 그래도 돈 주고 살 겁니다. 로스트 아크도 재밌게 플레이했었는데 위쳐와 콜라보를 한다고 해서 당장 유료로 위쳐 세트를 사서 시리 캐릭터도 새로 만들었죠. 깜짝 놀랄 정도로 비지엠, 분위기, 심지어 로치 버그까지 구현해내서 로스트 아크의 스마일게이트 역시 게임의 진심이구나 싶을 정도로 감동받았죠. 정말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래서 스블의 위쳐와의 콜라보 유료 디엘씨도 적극 찬성합니다.
Interesting.
두 번째는 씨디피알이 개발 중인 위쳐 사, 사실상 위쳐 사보다는 새로운 위쳐 시리즈 삼 부작 프로젝트 폴라리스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약 사백 명의 개발자가 참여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사펑팀 철수하며 더 많은 개발자들이 투입됐을 겁니다. 씨디피알 공동 씨이오 노바코브스키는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프로젝트 폴라리스를 개발하지만 완전히 새로운 옷을 입은 위쳐 쓰리를 기대하지 말라고 답변했습니다. 추측해보면 이미 위쳐 시리즈의 메커니즘과 메인 퀘스트와 사이드 퀘스트의 유기적 관계는 완벽할 정도이기에 여기에 뭔가를 더 새롭게 추가하는 것보다는 그 완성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프로젝트 폴라리스가 개발되며 새로운 주인공의 새로운 이야기, 거기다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사실감을 더하고 레드 엔진 때와 달리 버그도 최소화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사실 이천십오 년 위쳐 쓰리 와일드 헌트 발매 초기 때도 버그가 엄청났었죠. 패드 여러 번 집어던졌었고 낙사로 백 번 넘게 사망, 익사체의 기습, 마을 물건 훔쳤다가 병사들에게 다굴당해서 돈 다 털리고 멘탈 털리던 고난, 여러 고생 끝에 처음으로 시리를 만났을 때는 눈물이 주르륵 흐르며 그 모든 고생에 대한 보답을 받는 것 같았죠.
아, 이 감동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아버지가 되어 딸 시리를 찾는 그런 심정이었기 때문에 그 감동이 엄청났었죠. 처음으로 이 게임이 보통 게임은 아니구나 하고 느꼈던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이 엄청난 게임을 언리얼 엔진 파이브로 즐길 생각하니 가슴 벅찹니다. 현재 위쳐 레드킷 모드까지 나온 상태에서 피씨 버전의 듀얼센스를 연결해서 위쳐를 다시 플레이했는데 와, 아마 생방 보신 분들은 다 공감할 겁니다. 오픈 월드는 그냥 보고 듣고 걷는 것 자체로 힐링이며 감동입니다. 이미 이천이십삼 년 기준에서 위쳐 쓰리만 오천만 장을 돌파했고요. 위쳐 시리즈는 칠천오백만 장을 돌파했기 때문에 전 세계가 인정한 갓게임이라는 사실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간혹가다 천 명 중에 한 명이 나는 재미없던데 이러기도 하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냥 본인 취향에 안 맞는 거죠. 그렇다고 평론가와 유저가 만장일치로 인정한 갓게임이 갑자기 똥게임이 될 수는 없죠. 최근에 보면 스텔라 블레이드는 여전히 한국 유저들에게 억까를 당하는 것도 심심치 않게 보입니다. 한국 게임의 수준이 그렇지 모바일 게임이나 처만드는 주제에 시기의 비아냥도 있고 누가 봐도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없어서 게임 안 해본 티가 나는데 평가하는 글들. 유튜브로만 보고 상상으로만 평가를 하는 거죠. 어떻게든 유저 스코어 구 점 삼 받은 이유를 깎아내리려고 별 시답지 않은 근거들을 내세워 주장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본인 상상력을 동원한 주장이지 팩트가 결코 아니라는 점이죠. 이미 갓게임인데 이번 패치 통해 초갓게임이 된 스텔라 블레이드 깎아내리면 본인이 좀 나아 보여요? 다른 개발사들처럼 돈 받고 팔아야 할 디엘씨를 무료로 풀어주는데 본인은 그 게임을 할 수가 없어서 배가 아픈 건가요? 그러지 마요. 피씨 출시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잖아요. 그럼 무조건 피씨로 나옵니다. 다른 게임하면서 기다리면 되죠. 못 기다릴 것 같으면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사면 되고 스텔라 블레이드 게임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물론 피씨로 출시할 때쯤이면 스텔라 블레이드 투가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또 하나 재밌는 반응들이 있어요. 스블 하나 때문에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사는 건 어리석다 하며 그 게임 하나 때문에 콘솔 기기를 사지 말라는 식의 언급도 있습니다. 글쎄요, 저도 그렇지만 이번에 증명된 사실은 잘 만든 게임 하나가 결국 콘솔 기기를 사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것을 완벽하게 스텔라 블레이드가 증명했다고 봅니다. 비단 그뿐일까요? 피씨도 마찬가지죠. 하나의 게임 때문에 새 그래픽카드로 바꿨다거나 새로운 고스펙 피씨를 장만했다는 유저들도 적지 않습니다. 결국 잘 만든 게임 하나로 콘솔이건 피씨건 판매량이 높아진다는 건 반박할 수 없는 팩트입니다. 굳이 게임 재밌게 즐기려고 콘솔 기기를 사고 새 피씨를 맞추는 사람들을 비난할 필요는 없지 않나요?
오케이, 그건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예!
저는 헤일로 하나 때문에 엑스박스를 샀고 나중에 포르자 호라이즌 때문에 엑스박스 새 기종을 또 사고 그런 식으로 콘솔 기기를 사왔습니다. 만약 그 게임들이 없었다면 글쎄요, 저는 엑스박스 구매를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미 성능 좋은 gaming 피씨에다 게이밍 노트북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새 콘솔 기기를 구입할 이유는 전혀 없었죠. 다시 말해서 잘 만든 게임 하나의 파급력을 결코 무시해선 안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좋은 게임 나오면 플랫폼 상관없이 정가 주고 사서 재밌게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할인할 때 사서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좋은 게임을 만드는 개발사를 응원하는 건 결국 게임을 구입해서 재밌게 즐기는 거니까요. 저는 더 많은 분들이 스텔라 블레이드 위쳐를 재밌게 즐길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공략 영상들도 있으니 꼭 참고해서 스토리의 풍성함을 누려보세요. 그럼 생방에서 만나겠습니다. 구독과 좋았어!
주인님, 주인님, 모르는 사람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들여보낼 수 없다고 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누구지?
자기소개도 안 했습니다. 예의라곤 요만큼도 없는 작자더군요.
무슨 냄새지?
좋아 보이시네요. 어서요. 멀거니 서 있지만 말고 안아주세요.
그건 뭐니?
앙그렌의 가케인이요. 제가 죽였어요. 저 혼자서요.
그래서 그렇게 갑자기 카레라스를 떠난 거였니? 찾지 말아달라는 쪽지 하나 달랑 남기고 네가 어디로 갔는지 알 길이 없었어.
제가 멍청했어요. 전 그냥 당신의 그림자에 짓눌린 기분이었어요. 거기 있었다면 숨이 막혔을 거예요. 그래서 의뢰 공고에서 앙그렌이란 글을 봤을 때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저 혼자서요. 유모 도움 없이요.
난 네 유모가 아니란다. 널 믿어. 하, 새 집은 어떠니?
집은 멋진데 손을 좀 봐야겠는데요.
그래, 그럴 생각이야. 밖에 한번 나가볼래? 같이 한번 둘러보자.
아, 정말 멋져요. 평생 여기 있고 싶네요.
위쳐가 돼보니까 어떠니?
게롤트, 기억 안 나요? 헤어지기 전까지 얼마나 오래 같이 여행했는데 위쳐가 되면 어떨지 제가 몰랐을까 봐요.
그래도 조수하고 마스터는 다르니까.
아직 마스터 소리 들으려면 한참 멀었어요. 그래도 노력하고 있어요. 난 최고의 스승한테서 배웠으니까.
그냥 나한테 도움이 됐던 것들을 알려준 것뿐이란다.
어, 에스켈이랑 램버트 얘기였는데요. <laughs>
그래서 선택에 후회는 없니?
전혀요. 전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고 있고 되고 싶었던 사람이 됐어요. 이게 바로 행복이라고 생각해요.
나중에 보자꾸나.
몸 조심하세요.